안녕하십니까, 비제이 백인가?
비제이 벨입니다.
네, 오늘 탈출맵 이 편을 할 겁니다. 탈출 전에 했던 탈출맵이지요. 네, 일단은 벨이 여기까지 왔고요. 저는 마저 다이아를 캘 거고, 벨은 이거 다이아를 다이아 곡괭이로 만들 제어를 할 것입니다.
네.
네. 다이아를 그만 캐도 되지, 되긴 하지만 다이아는 쓸모가 많기 때문에 계속 캐겠습니다.
네, 한 석탄 몇 개, 여기 있는 거 다 캐면 된가요?
뭐, 네. 그, 그거 다 캐, 나무도 캐세요.
나무요?
네.
네. 네, 근데 석탄이 이상하게 잘 파지는 것도 있고 잘 안 파지는 것도 있어요.
네. 당연하죠.
아, 아, 네.
곡괭이로 해야지 잘, 잘 파지죠.
네, 저 앞에 계속 초록색 같은 게 다녀요.
뭐요? 아, 그거, 아이템이야, 먹어, 그거, 레벨업 한 거니까 먹어주세요.
아, 근데 안 먹혀져요.
저절로 먹어지는 거예요.
아. 네, 석탄 상자 안에 다 넣어둘게요.
네.
네, 계속 이러는데요.
네, 그럼 뭔가 렉이 걸린 것 같으니 그냥 내버려 두세요.
네. 나무도 다 캐나요?
네.
다이아를 다, 다 캤습니다.
네, 저도 나무하고 석탄을 다 캤습니다.
네, 캔 거 다 창고에 넣어놓으세요.
네, 네, 챙겼습니다.
네, 다시 들어오세요.
네.
빠샤! 네, 창고에 넣어놓으세요.
네.
나무, 나무, 모든 나무 다 넣어놓으세요.
아, 네. 돌곡괭이도 넣어놨어요.
네, 이제 곡괭이 가져가도 돼요. 철곡괭이도.
네, 알겠습니다. 철곡괭이 하나 가져갈게요.
음, 일단은 곡괭이를 하나, 둘 개 만들고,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만들고, 칼도 한 개 만들고, 네, 딱히 만들 게 없는데 나머지 건 제가 창고에 다이아 갑옷 세트 넣어놓을게요.
네.
다이아 곡괭이, 아, 다이아 칼도 한 개 넣어놓을게요.
네. 투구와 레깅스와 갑옷과 부츠 가져갑니다. 검과.
네.
음.
<coughs> 네, 제가 이렇게 됐습니다.
네, 저도 이렇게 됐습니다.
흑요석을 캐고 출발!
네, 저도 같이 깨드릴까요?
아니에요.
어, 나, 네, 나무가 좀 남아있는데요.
그냥 괜찮아요. 그냥 가세요.
헉, 헉, 마지막 제십관문. 이 뭐지? <clears throat> 제가 알고 싶나? 그러면 이 문을 통과하길. 마지막 시연이 될게요. 주의, 주의, 엄청난 고통을 맛봅니다. 네, 그래도 가겠습니다. 네, 갑니다. 아다다다다다. 고통대. 네, 갑옷을 입어서 살았네요.
어. 네, 그냥 뛰어가면 되나요?
네.
야, 따다다다다다다.
네.
네, 저도 사랑했어요.
네, 여보, 아기가 태어났어요. 네. The end. 그리고 나는 나이를 먹고 죽고 스폰 장소로 되, 돌아온다. 엔딩 가는 길. 네, 사람들이 이렇게 많네요. 한 명만 죽일까요?
아니요.
네, 재밌습니다. 이 워리어 힘을 보여주지.
저도 한 명만.
아다다다다다다다다.
예.
간다, 죽이자. 마구, 마구 죽이.
네, 재밌어요, 죽이는 게.
맞죠?
생각보다. 넌 이제 너다. 야다다다. 야다다다. 이번에 칼을 써볼까나. 여기 말고 저길 가야지, 나는.
이제 그만 갑시다.
네.
엔딩 가는 길. 엔딩 인간이 되다. 참고로 기억을 다 잃음. 다음 탈출맵은 인생, 인생으로 이 스토리와 관련돼 있으며 그럼 빠빠. 네, The end. 네, 근데 이대로 끝난 게 뭔가 섭섭하니까 은솔님하고 한번 붙겠습니다.
아! 네, 저, 안 됩니다. 전 도망치기만 할게요.
아니요, 싸워요, 싸워요. 방송이잖아요. 준비 시작.
간다!
아, 파파파파파. 네, 가보. 네, 저희 갑옷 벗-, 벗읍시다. 승패가 납니다. 아, 난이도를 평화로움을 하지 않겠습니다. 잠시만요. 아, 지금 잠시만요. 고치고 있어요.
네.
님도 세, 두 대, 세 대 맞으세요. 그리고 바로 시작해요. 내가 세 대 때리 시작해요.
하나, 둘, 셋.
둘, 셋.
왜 네 대 다섯 대를 때립니다.
아니, 제가 세 대 때리자마자 시작한다고요.
저 안 때려줘요. 클릭하는데.
네, 제가 이겼습니다.
네. 스폰 장소로 왔네요.
그쵸. 네, 그럼 저도 죽겠습니다. 누구한테 죽지?
네.
벨님과 같이 방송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서 저는 갑옷을 다 벗-, 벗고 불에 타 죽겠습니다. 벨님, 제가 갈게요.
네. 기다릴게요.
아, 맞다. 안 되죠. 엔딩을 봐야죠. 아, 그냥 죽을게요. 네, 엔딩을 봤으니까 벨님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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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 백킹과
오케이. 벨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